힘들고요.
진짜고요?
네, 놓칠 뻔했고요. 하지만 놓치지 않았고요.
유기한테 홍구형 날 뻔했고요.
이렇게 걷다가 또 넘어질까봐.
나와줘라, 넘어져라, 넘어져라, 넘어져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기억이 뒷모습 봐, 다리가 없어.
<laughs> 기욱이 이불을 입고 왔네. <laughs> 그러게. 기욱이 뭘 사러 가는 걸까요? 배가 안 고픈 것 같더니 사실은 배가 고팠나 봅니다. 밥집을 다섯 군데째 보고 있습니다.
떡볶이 먹을래?
사줘? <laughs> 어, 좋아.
화장이 끝나고 찍었으면 좋겠다고 기욱이가 생각합니다. 오, 턱살 안 나와 이거 좋다.
날씨 좋다.
어.
배고파?
응?
배고파?
응.
안 고파?
응.
밥 먹을래? 레일바이크 탈래?
날 좋을 때 그냥 레일바이크 먼저
응. 그럼 택시 타자.
여기.
네.
태풍 때문에 다들 안 오려고 하지 않을까?
어머. 이거, 아, 태풍 아니야?
비행기 소리, 비행기 소리, 비행기 소리.
아.
그래도 너무 없는 거 아닌가요? 이 정도는.
예.
태풍 때문에 안 왔어. 진짜로 안 온 것 같아.
우리 왜 왔죠?
우린 뭐
우리는 원래부터 예약을 잡아놨으니까.
어! 깜짝이야. 뭐야, 왜?
뭘?
와, 사마귀다.
아, 사막이다.
오, 깜짝이야.
오, 진짜 오랜만이다.
와.
우와.
너구냐? 사마귀가 더 놀랬겠다.
안녕, 사마귀.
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돼요. 갔다 오는데.
네.
딱 반은 내리막이고 딱 반은 오르막이에요. 근데 내리막이 먼저라는 사실.
아.
이게 가면 갈수록 가속이 붙을 일 점 칠 킬로미터 계속 내려가거든요. 오 도 정도 차이가 나는데 가속이 붙을 겁니다. 터널에서 철저히 갈게요.
나도 삐끄덕거리냐, 왜?
다리가 짧아서 봐. 허리를 최대한 숙여야 돼.
이게 운전하는데 마세요.
안녕.
식사들 잘하고
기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행도 잘하시고.
감사합니다. 여기가 게장이 엄청 맛있대요.
동서 언니 그 게장 안 먹으니까 밤만주랑 너랑 둘이 먹으면 되겠다.
이거 완전 맛있을 것 같아. 생선. 나는 뭐든 말 잘 안 해. 밤만주가 놀리는 재미에 요즘 살아가지고.
영상 하고 있는 거 맞지?
귀여워.
굉장히 작네. 오동도.
걸어갈래? 자전거 대여소로 할래? 걸어?
조금 걸어? 오동도.
아니 너무 뭘 타가지고.
언니 언니.
나 사진 좋긴 한데. 영상.
근데 여행 같은 거 갔다 오면 영상이 확실히 기억이 남긴 해.
어, 김민지다.
김민지.
어? 풍물놀이. 김먼지다, 김먼지. 협회장님은 잘 지내?
<laughs> 왜
제,
아, 나 지금 다리가
실망하시죠?
제가 운동 코스라고 말씀드리지 않았나요?
골반이 조금 아픈데 열심히 해볼.
벌써요?
힘들어.
커피를 주세요.
커피가 먹고 싶어요.
먹고
왜 여기 우체통이 덩그러니 있냐?
우체통이야?
어, 아니야? 아, 소화전이에요. 커피가 먹고 싶어요.
사람 하나도 없네.
한참을 내려왔는데,
아니 이건 너무
아니 그럼 내려온 길을 또 올라가야 합니까? 볼 수가 없어요.
볼 것이 없어요.
<laughs> 왜 안 따라해?
되게 잘 먹는다. 손은 깨끗이 씻어야 돼요.
이러고?
이렇게?
아, 맞네.
그치, 거기랑 느낌 비슷하지 않아?
응, 응, 응.
너무 위로 나가면 바다 보이고.
그 미야자키.
그니까.
따라라라따
어, 락스 냄새.
락스 냄새
따라라라따 락스 냄새나
너, 와, 여기 주방실, 주방시설도 있어.
라라 라.
라라 미야자키랑 똑같아.
어, 완전 예쁜데?
오! 오! 야, 우리는 여기서만 놀자.
오, 진짜 예쁜데? 여기가 참, 여기가 여수 같다.
야! 아니, <laughs> 나가지 말자. 왜 나가냐?
양말 고팠다.
양말 빵꾸 날 것 같다. 힘들다, 야.
야.
이야. 이거의 호캉스 아니겠어요. 이거의 호캉스지라.
냉장고 봐서 짱이다. 씨. 어, 너무 좋겠다.
그냥 일단 쉬고 저녁 먹으러 가자. 그게 나을 것 같지? 어. 카페고 뭐고.
뭔가 안 그런가?
아, 이러면 지금 시간이랑 같이 나오네.
어? 밤만쥬 인생샷.
응?
그래, 이렇게 호텔 view를 사람들 많이 찍는다니까?
지금 두 시 사십사 분입니다. 이건 해리포터 잠옷이고요. 엄청 귀엽죠? 여기 view가 엄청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음. 안녕해봐, 안녕. 이거
안녕.
아우, 코 없는데? <laughs> 코가 없어요.
한 명씩 일어나야 재밌게. <laughs> 아무튼 일어날 생각 안 해요.
나 못 일어나. 못 일어나.
드레스만 입은 기우기.
꾸리꾸리한 잠옷 입고 와가지고 자세히 보면 꾸리꾸리해. 빨.
뷰가 엄청 좋아요.
하나도 안 답답한데? 잠깐만.
그럼 더 확 조여야 돼. 나 엄청 답답했어.
어. 아니 김수근 볼이 막 튀어나올 것 같던데? 근데 김 이렇게?
어.
이 정도는 어 근데 이거 안 돼.
물이 이렇게 나와야 돼.
이거가 안 돼.
안 판다고? 이거 아 이거 인터넷 페이스북이나 이런 걸로 주문시키는 게 더 싸.
올리브영에 갔는데.
어디다가 물어봐?
아, 매일 일곱 시에 여네.
아 그래?
아, 포차 거리에 왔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포차가 다 닫아서
카페네.
맛집을 찾았어요. 거북선 타러 갈 거예요. 안녕하세요. 네 명이요.
배 고플 수도 있겠는걸?
아,
먹어.
맛있을 것 같아요, 엄청.
술 먹을까?
먹어 먹어.
소주? 너 술버릇 뭐야?
그 애교가 많아서 그래.
안 먹을게.
얘가 좀 더 순한 거래?
아니, 순한 거는 또 다른 거.
괜찮겠어?
넌 뭐 다 상관없지. 몇 도인지? 얘가 십칠 점 팔이네. 소주보다 더, 더 느네. 소주가 참이슬 후레쉬가 십칠 점이거든. 십칠 도거든.
완성! 돈이 막 쑥쑥 없어지지?
<laughs> 아니 계속 큰 돈은 카드로 했어.
아.
되게 싫어해.
아, 뭐야, 떡이야.
어, 맛있는데?
별편. 난 좋은데.
우와, 이게 그건가 보다.
닭발.
닭발 튀, 닭발 튀김.
아, 저 진짜 맛있어. 저건 왠지 맛있을 것 같은데?
짱 맛있어. 저거 좀
이게 제일 인기 많은 거래. 이건 그냥 후라이드.
음, 뭔가 다 맛있을 것 같아, 이거.
아, 나 후라이드 치킨 진짜 오랜만에 본다.